소중한 사랑. 여기도 길이 없어.
이쪽도 마찬가지야. 길이 안 보여.
이렇게 산속을 헤매다가 밤을 새우겠어. 어떡하지?
아까 그 고을에서 자고 아침에 출발했어야 하는 건데 잘못했어.
아이, 저기 길이 보인다.
진짜? 우와, 드디어 길을 찾았어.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어? 저자들은 뭐지?
자루를 메고 가고 있어. 자루 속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려.
여자를 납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 흑수야.
예, 나으리.
저 자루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아보아라.
예. 예. 다들 멈춰라.
에이, 넌 뭐하는 놈이야?
그 자루를 내려놔라.
객기 좀 부리고 싶은 녀석인가 본데 어림없다.
저놈을 당장 쳐라!
아이고, 안 되겠다. 도망가자.
처녀야, 빨리 꺼내줘요.
고맙습니다.
큰 봉변을 당할 뻔했네요.
아, 그런데 무슨 일인데 험한 꼴을 당하셨는지.
제 이름은 이소빈이라 하옵니다. 아까 저를 데려가던 사람들은 저희 집 머슴들입니다.
예? 머슴들이 아씨를 납치하다니요?
사연이 좀 깁니다.
영덕아!
아, 예, 도련님. 예, 부르셨습니까요, 도련님?
네, 잠시 나갔다가 올 테니 방을 청소해 놓거라.
예, 알겠습니다.
천명지 위성, 솔성지 위도, 수도지 위교라.
<clears throat>
도련님, 청소 다 했습니다.
네가 책을 읽을 줄 아느냐?
그냥
어떻게 글을 읽을 줄 아느냐?
서당문 바깥에서 도련님들이 읽는 것을 주워듣게 되었습니다요.
뭐야? 이런 괘씸한 놈 같으니 머슴놈 주제에 글 읽는 것을 엿듣다니 네 신분을 잊어버린 것이냐?
죄송합니다.
조금 전에 읽은 책은 무엇이더냐?
중용이었습니다.
뭐? 그럼 조금 전에 읽은 글이 무슨 뜻이냐?
하늘이 명한 것을 성이라 하고 성을 따르는 것을 도라 하며 그 도를 닦는 것을 교라고 하였습니다.
뜻도 아느냐?
잘 사는 것은 하늘의 뜻이니 끊임없는 공부를 통해서 익혀야 그것이 가능하다는 뜻으로 이해했습니다.
아, 건방진 놈 같으니 앞으로 책을 읽다가 들키면 혼이 날 줄 알아라!
예. 자월, 인심유위하고 도심유미하니 유정유일하여 윤집궐중이라. 천명지 위성, 솔성지 위도, 수도지 위교라. 누구세요? 아씨.
영덕 씨.
아씨, 영덕씨라고 부르지 말라고 했잖아요. 어르신이 들으시면 크게 노하시고 경을 치실 겁니다요.
저에게 영덕 씨는 머슴이 아니에요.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요, 아씨.
머슴이라고 해도 학문이 깊고 인격이 있는 사람은 존경받을 자격이 있어요. 제겐 머슴이니 양반이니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아씨.
이거 받으세요.
아니, 이게 뭡니까요?
영덕 씨한테 중용책이 필요한 것 같아서 갖고 왔어요.
예? 그럼 이 책이 중용?
내가 사온 것이니 맘 편하게 읽으세요.
아씨, 고맙습니다.
그럼 <laughs> 갈게요.
아씨. 아씨.
어? 아니, 그게 뭐예요?
아, 예. 산에서 삼을 캔 것을 팔아서 장터에서 샀습니다요.
어머나, 이 꽃신 주는 거예요?
저는 아씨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행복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요. <laughs>
그렇게 저희는 서로 연모하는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네? 김참판댁 아들과 혼인하라고요?
왜 놀라느냐? 김참판 대감의 며느리가 되면 네 인생은 부귀영화가 보장된 거나 다름없는 게야.
그뿐이냐? 우리 집안도 참판 대감과 사돈이 되면 크게 일어설 게야.
싫어요!
아, 왜?
왜?
알지도 못하는 사람은 제 맘에 없어요.
어허, 네가 제정신인 게야? 그만한 집안이 어디 있다고 싫다는 게야?
저는 마음에 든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아, 뭐? 그게 누구냐?
누구냐니까?
영덕 씨예요.
뭐야?
아, 뭐야?
뭐?
우리 집 머슴 영덕이?
우리 집 영덕이?
네.
아유, 아우 세상에 머슴놈을 좋아하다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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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영덕 씨는 머슴이지만 학문이 깊고 인격도 높은 사람이에요.
머슴놈에게 영덕씨라니, 네가 제정신이냐?
사랑하고 존경하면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듣기 싫다. 네가 우리 집안을 망하게 할 정적이냐?
전 제가 마음에 든 사람을 선택할 거예요.
아유, 아유, 얘 소빈아!
아예, 소민아!
아유, 이를 어쩌나.
영덕이 이놈, 이 괘씸한 놈이.
뭐? 그런 죽일 놈이 있나? 감히 머슴놈이 양반의 규수와 마음을 주고받다니 당장 끌고 와서 감옥에 하옥시켜야겠네.
사또, 그렇게 드러나게 하면 딸아이가 더 반항을 할까 싶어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어? 자연스럽게?
멀리 북방에 성을 쌓는 부역으로 보내버리십시오. 그러면 천리나 떨어졌으니 지들이 만날 순 없겠죠.
오, 그거 좋은 생각이네.
네, 이건 약소하지만
아유, 뭐 이럴 것까지는 없는데 뭐. <laughs> 아이, 고맙네.
잘 부탁드립니다, 사또.
에, 염려 말게나. 여봐라, 이방!
어,
네.
네가 영덕이냐?
예, 그렇습니다요.
넌 북방의 성을 쌓는 부역자로 결정됐다. 당장 가자.
예?
빨리 앞장서라.
빨리 빨리 앞장서!
부모님에게 인사라도 하고 가게 해주십시오. 예?
이놈이 매를 맞아야 정신 차리겠느냐? 당장 나서지 못할까?
예.
네.
영덕 씨!
네.
영덕 씨! 안 돼요!
아씨!
영덕 씨!
이제 됐소.
이제 소빈이도 마음을 바꾸겠지요. 어서 참판댁 아들과 혼인을 서둘러요.
네.
아버지!
왜 그러느냐?
영덕 씨가 성 쌓는 부역자로 끌려갔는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 그런 일이 있었느냐?
아유, 우린 모르는 일이다.
아버지가 사또에게 부탁해서 저와 영덕 씨를 떼어내려고 하신 거죠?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나라에서 한 일을 왜 나한테 화를 내는 게야?
영덕이는 북방으로 끌려갔으니 이제 마음 돌리고 모레 참판댁에서 중매쟁이가 와서 널 본다고 하니 마음 준비라 단단히 해.
몰라요!
아유, 영감.
에?
소빈이가 폐물을 모두 들고 사라졌어요.
뭐야?
그놈을 찾아간 것 같아요. 이 일을 어떡하나.
얘들아, 지금 당장 소빈이를 뒤쫓아가서 데려오거라.
예.
그렇게 해서 머슴들이 저를 데려가던 중이었답니다.
정말 가슴 아픈 사연이네요. 나으리, 아무리 양반과 머슴의 사랑이라 하지만 사랑은 소중한 거예요. 소빈아 씨를 도와줘야겠어요.
나도 같은 생각이야. 아하, 좋은 생각이 났어.
무슨 생각?
그러니까 이건 이렇고 저건. 어때?
이야, 그거 묘안이다.
아신 어때요?
괜찮은 생각 같아요. 처음 뵀는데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당장 작전을 시행하자.
좋아요.
왜야? 소빈이를 그냥 두고 왔다고?
예, 도깨비같이 얼굴이 검은 놈이 나타나서 훼방을 놓는 바람에 그르쳤습니다.
너희들은 두 명씩이나 되는데 그 한 놈을 당하지 못했단 말이냐? 검 쓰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놈 같았습니다. 그 나무칼을 휘둘러갖고 다행히 제 진검이었다면 저희들 죽었을 겁니다요. 곧 참판댁에서 중매쟁이가 올 텐데 큰일이구나.
아유, 영감, 대문 밖에 웬 자루가 있어요.
아씨가 들어있던 자루입니다.
빨리 풀지 않고 뭐 하는 게야?
아유, 소빈아!
아씨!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머슴들이 도망간 후 그 검객에게 아버지의 성함을 말했더니 검객이 놀라면서 저를 그냥 두고 갔어요.
네, 아이, 내 이름을 들었으니 그럴 수밖에 없지.
소빈아, 이게 무슨 고생이야. 제발 마음을 돌려라.
저도 생각해보고 마음이 바뀌었어요. 참판대감의 아들과 혼인하겠어요.
뭐? 그게 정말이냐?
부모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는 것이 효도이고 순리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잘 생각했다. 절에 다녀오고 싶다고?
네, 부처님한테 혼인이 잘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싶어요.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다. 어서 다녀오거라.
아씨, 다리 아프면 쉬었다 가세요.
이제 난 간다.
아무렴요. 어서 절에 가야 하지만 쉬었다 가는 것도 좋습니다요. <laughs>
알지도 못하는 참판댁 아들과 혼인하느니 이 길을 선택하겠다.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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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를 어째? 아이고, 아씨! 아이고, 아씨! 아씨!
소빈이가 강물에 몸을 던졌다고?
예, 알지도 못하는 참판댁 아들과 혼인하느니 이 길을 선택하겠다며 <laughs> 물살이 거세서 시신도 찾지 못했습니다요.
아이고, 소빈아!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
예,
이 집에 무슨 일이 있는 겐가?
누구신지요?
우리는 지나가는 객들인데 등에 근조라고 써 있는 것을 보니 초상이 난 것 같아 물어보는 걸세.
이댁 아씨께서 어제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르려고 등을 다는 것입니다요.
아이고, 젊은 교수가 죽다니 안타깝네. 우리가 이댁 주인에게 위로라도 하고 싶은데 괜찮겠는가?
아직 장례 준비도 안 되었는데요.
마음을 위로해주려고 하는데 준비가 무슨 필요가 있겠나?
그렇다면 안으로 드시죠.
아이고, 소빈아.
누나.
대감마님, 문상객이 오셨습니다요.
아이, 누군데 벌써 문상객이 왔느냐?
진사어른, 저희들은 지나가던 객들인데 상을 당하셨다길래 무슨 사연인지는 모르지만 위로를 해드리려고 잠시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내 딸이 저 세상 사람이 되었네.
아휴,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무슨 말로 위로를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내가 다 박복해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런데 진사어른,
왜 그러는 건가?
만약 소비나 씨가 살아 돌아온다면 어찌하실런지요?
소빈이가 살아온다고?
예? 정말요?
그 대신에 영덕이와 사는 조건으로 말입니다.
아이고, 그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그렇게.
살아만 온다면 영덕이랑 살든 말든 그게 문제겠어요?
하지만 금쪽 같은 딸이 살아난다면야 누구와 살든 내가 왜 반대하겠나?
고마운 말이긴 하지만 이제 다 끝난 일인데 그런 말 한들 무슨 소용 있겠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소비나 씨를 데려오거라!
소빈아!
누나!
아씨, 아이고.
이게 꿈이냐 생시냐? 네가 살아 돌아오다니.
죄송해요. 제가 잠시 부모님을 속였어요.
어이, 속이다니.
사실은 이분들과 짜고 강물에 뛰어들었어요.
뭐?
어이, 그럼 모든 게 계획이었단 말이냐? 에?
계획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까 하셨던 말씀이 중요하지요. 이제 소비나 씨가 살아왔으니 영덕이와 살게 하시겠는지요?
그건
조금 전 두 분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니 지키셔야 합니다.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소비나 씨가 또 강물에 뛰어들 텐데 괜찮은지요?
그건 안 되지.
그럼 어떡하실 겁니까?
영감 또 뛰어든다잖아요.
알았네. 영덕이와 살게 하겠네.
아버지 고마워요.
소비나 씨를 강물에서 살린 사람을 들어오게 하거라.
예.
아니, 네가...
아, 소빈이를 살렸단 말이냐?
예, 그렇습니다요.
고맙다.
그래. 저자는 그때 그건 게
세상에 저럴 수가. 아이고, 아유, 그랬구먼. 이제 보니 같은 일행이었어. <laughs>
네 이놈! 돈을 받고 죄도 없는 머슴을 북방의 노역으로 보냈으니 네 죄를 알겠느냐? 네 죄를 봐서는 당장 한양으로 압송해야겠으나 한 번은 용서를 해줄 테니 어찌할 테냐?
아이고, 고맙습니다. 당장 파발마를 보내서 영덕이를 데려오겠습니다. 어사 또.
네. 어사 또 몰라 뵈어서 죄송합니다.
내가 사또를 통해 영덕이를 데려왔소. 약속은 어찌할 테요?
약속을 지키고 싶지만 양반댁 교수와 머슴이 결혼해서 사는 것은 법도에도 맞지 않아 이 고을뿐 아니라 인근의 고을에서도 살 수 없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살게 하면 되죠. 산이든 섬이든 둘이 살 수 있는 곳이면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전 아무 곳이나 좋아요.
예, 마님. 저도 아씨와 함께라면 어느 곳이든 좋습니다.
알겠다. 그럼 내일 새벽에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둘이 떠나거라.
고맙습니다, 대감마님.
어머니, 부디 건강하세요.
마님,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잘 가서 잘 살아라.
사공, 어서 출발하게.
예, 아씨.
잠깐만요! 누나, 잠깐만! 누나, 이거 아버지가 주랬어.
아니, 영빈아, 이게 다 뭐야?
아버지가 돈과 폐물들을 다 모아서 넣은 거야.
아버지!
대감마님, 대감마님!
소빈아.
감사합니다.
차마 가슴이 아파서 보지 못하겠다. 어디든 가서 잘 살거라. <laughs>
아유, 소빈아.
잘 사세요.
잘 가, 누나. 잘 됐다. 근데 낯선 곳으로 가는데 둘이 잘 살까?
뭐 주막집이라도 하면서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어머, 두칠도련님은 그럼 소비나 씨더러 주모를 하라는 거예요? 에이, 그건 좀 그렇죠.
어? 아이고, 그러고 보니 주모는 좀 그러네. <laughs>
영덕이 글을 많이 하니까 서당 훈장을 하면 어떨까?
훈장이든 주막집이든 둘이 행복하면 그만 아니겠어.
그래, 맞아.
잘 살아야 한다, 소빈아.
누나, 잘 가.
잘 가거라.
잘 살아, 누나.